안녕하세요, 블랙모터입니다. 제 G 칠십을 타고 지금 주행을 하고 있는데 오늘 G 칠십 신형의 사전 계약이 시작이 됐어요. 그래서 전 G 칠십하고 지금 G 칠십하고 어떻게 뭐가 바뀌었고 그런 내용을 좀 한번 얘기해 보려고 녹화를 했습니다. 엔진이나 뭐 powertrain이나 뭐 서스펜션이나 이런 부분은 이제 다 동일해요. 이 점 영 터보, 이 점 이 디젤, 삼 점 삼 터보 모델 세 가지로 powertrain이 나오고 있는데요. 새로 나오는 G 칠십도 똑같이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. 이제 달라지는 거는 외관 디자인, 그리고 등급하고 옵션 뭐 이런 게 조금씩 틀려지는데, 어 제가 봤는데 등급이나 옵션이나 이런 것도 뭐 크게 달라지진 않아요. 그냥 단지 어 디자인이 좀 달라지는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. 제가 G 칠십을 탄 지가 한 지난 삼월에 뽑았으니까 한 칠 개월 된 것 같아요. 칠 개월 동안 타면서 굉장히 만족하면서 타고 있습니다.
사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.
제 차는 지금 이 점 영 터보 엔진에 사륜 들어가고 엘리트 등급의 convenience, 그리고 이제 렉, 그 컴포트 두 가지 들어가 있는 옵션이거든요. 그러면 이제 G 칠십에 사륜을 넣어야 되냐, 그 H트랙이라는 사륜 구동을 넣어야 되냐 고민들을 좀 많이 하실 텐데, 어, 제 차는 사륜 구동 H트랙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에 따라서 구동률을 이제 앞뒤로 배분시켜주고 하는 기능이 들어져 있는데, 제가 아직 일 년을 타지 않았기 때문에 겨울철을 겪어보지를 않았어요. 그때는 좀 힘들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, 예전에 스팅어 탈 때가 제가 후륜 구동이었는데 그냥 겨울철에는 잘 안 탔습니다. 물론 세컨카가 있었기 때문에 안 탔던 부분도 있기는 하지만 빙판길이면은 그냥 어지간하면은 차를 잘 안 탔어요. 좀 그거는 한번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사륜구동 확실하게 단점은 사륜구동을 넣으면 생각했던 것보다 연비가 굉장히 안 나옵니다. 이게 보통 연비가 한 십 킬로미터대가 나온다고 하는데, 제, 제가 에어컨 켜고 주행하면은 뭐 시내 복합 구간 정도에서 구 킬로미터 정도 나올 정도만 계속 유지가 돼가지고 아, 굉장히 많이 힘들었는데, 지금 이제 가을철 되고 에어컨을 켜지 않은 상황이 되니까 이제야 한 십 킬로미터 정도가 나오더라고요. 근데 아마 사륜구동을 안 넣으면 이거보다는 일, 이 킬로미터 정도는 더 나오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사륜구동은 어, 안전하게 주행을 하시려면은 넣는 게 좋고요. 뭐 나는 어차피 세컨 카가 있고 이거는 진짜 완전 fun car로 타는 거다, 그러면 굳이 안 넣으셔도 되지 않을까, 예, 싶습니다. 마이 변경이 되기 전에 모델이라 어, 제네시스 세이프티가 빠져 있어요. 그래서 뭐 긴급제동이라든지 아니면은 차로 유지장치라든지 smart cruise control이 빠져 있는데, 어, 요거는 진짜 확실히 불편합니다. 스팅어를 탈 때는 이런 부분이 다 들어져 있어서 뭐 고속주행을 할 때라든지 뭐 장거리 주행할 때라든지 굉장히 편하게 이용을 했었는데 되게 신경이 많이 써요. 근데 이번에 새로 나오는 G 칠십에는 뭐 이런 부분들이 다 기본으로 들어간다고 하니까 뭐 그 부분은 뭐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, 그리고 제네시스에서 빠질 수 없는 게 이게 하차감이라는 얘기가 있잖아요. 하차감. 소위 말해서 당당하게 내릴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납니다. 스팅어도 그렇기는 하지만 브랜드라는 게 무시를 못해서 멤버십 프로그램이라는 게 있어요.
단속 구간입니다.
스팅어도 멤버십 프로그램이 있고 제네시스 멤버스 프로그램이 있는데, 스팅어는 구매했을 때 엔진오일 무상 교환이라든지 아니면 뭐 와이퍼 블레이드 아니면 필터 이런 걸 무료로 교체해 주는 게 있는데, 이 점 영하고 삼 점 삼하고 이 교환 횟수가 다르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점 영이 훨씬 좀 적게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. 근데 이제 이 G 칠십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영이든 삼 점 삼이든 뭐 그런 거 상관없이 뭐 동일하게 뭐 교환 무료로 교환해 줄 수 있는 거를 주다 보니까 뭐 그런 면에서 G 칠십은 이 점 영도 많이 팔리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. 제가 스팅어에서 스팅어 그 멤버십 프로그램을 쓰면서 좋았던 게 어, 일 년에 열두 번, 월 한 번씩 그 곳곳 호텔이라든지 아니면은 유명 음식점에 있는 음식들을 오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이용할 수가 있었어요. 그래서 무슨 기념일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누구 행사라든지 할 때, 어, 데리고 가서 뭐 식사를 이용하고 예약을 하고 식사를 이용하면 보통 식-, 호텔 식당에서 이제 세트로 나오는 게, 메뉴로 나오는 게 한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대의 식사들이 나오는데, 그거에 대한 오십 퍼센트 감면을 해줘요. 그러면 이제 요거는 포인트가 차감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한 달에 한 번은 그렇게 이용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신라호텔이라든지 부산이라든지 이런 곳곳에 유명 음식점에 오십 퍼센트 할인이 다 적용이 되기 때문에 뭐 그런 거 이용해서 여행 다니면서 써면 아주 만족하게 이용했었던 것 같아요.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지 칠십은 근데 그런 거는 없어요. 프리미엄 다이닝 서비스가 없었는데 어, 이번에 새로 생겼다고 합니다. 이번에 새로 생겼다고 해요. 그래서 뭐 한번 뭐 어떤 내용인지, 그리고 지 팔십에 들어가 있는 내용들이 아마 비슷하게 들어갈 거라고 보여지는데, 어, 호텔 뭐 식사나 음료권이라든지 뭐 그 멤버십이라든지 지 팔십에 아시아나 골드 멤버십이 있어요. 그걸 해주는 게 있는데 그거를 이용하시는 방법도 있죠. 근데 지금 뭐 나갈 수가 없으니까 이용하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예전에는 스팅어 삼 점 삼을 탔었습니다. 스팅어 삼 점 삼 후륜 모델을 탔었는데 제 생각에는 지 칠십은 이제 패션카 쪽이라고 보여서 어, 굳이 삼 점 삼까지, 그 물론 달리는 걸 좋아하신다는 분이면 삼 점 삼을 넣으면은 되겠지만, 뭐 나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이런 그 제네시스의 느낌이 좋다 라든지, 아니면은 어, 그래도 좀 국산에서 럭셔리카를 타고 싶은데 다른 거는 너무 부담이 된다라고 했을 때 선택하실 수 있는 게 이제 지 칠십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 점 영을 타실 거면 지 칠십이 괜찮고요. 근데 스팅어는 제가 예전에 이 점 영 타는 사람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 사람이 타고 다니는 모습을 봤었는데, 어, 약간 스팅어는 이 점 영을 타면 힘에 부치는 느낌이에요. 삼 점 삼은 돼야 좀 차가 운행하기도 편하고 뭐 엔진이나 이런 부분에서 부족함도 안 느끼고 하는 것 같아요. 엔진 powertrain으로만 본다고 하면 마-, 뭐 나는 제네시스에서 빨리 달리는 차가 필요하다고 하면 당연히 이제 지 칠십 삼 점 삼이겠지만, 같은 비슷한 금액대에서 나는 패션카가 필요하다고 하면은 지 칠십으로 가는 거고, 아니다 나는 되게 빨리 달리는 걸 좋아하고 스포츠성이 뛰어난 차를 원한다 그러면은 스팅어 삼 점 삼 모델을 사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 모델을 타면서 겪었던 주관적인 생각이니까 뭐 아마 조금씩 다른 의견이 있을 수도 있는데, 지 칠십은 생각보다 그러다 보니까 수요가 조금 있습니다. 그래서 나중에 판매를 하시더라도 그냥 자동차를 좋아하는 그런 남성분들한테만 팔는 게 아니기 때문에 수요가 많아요. 그럼 결국 뭐가 되냐면 중고차를 판매했을 때 그 스팅어 대비 지칠공이 방어율이 좋습니다. 아마 스팅어의 감가율보다는 지칠공의 감가율이 좀 덜 할 거예요. 이제 주행 질감은 서스펜션 느낌은 지칠공이나 스팅어나 뭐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. 지칠공이 지팔공보다는 훨씬 좀 단단한 느낌이 많이 나고요. 그런데 이제 스팅어랑 비교해 보면은 뭐 크게 뭐 다르지는 않는 느낌이었어요. 예전에 제가 탔을 때는. 이번에 새로 나오는 신형 지칠공은 뭐 그런 부분에서는 다 동일하니까 뭐 크게 달라질 것 같지는 않고요. 그럼 이번에 편의장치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. 편의장치는 어차피 지칠공이나 스팅어나 뭐 들어가는 내용은 비슷합니다. 예전에 지칠공이 처음 나왔을 때 전동 트렁크가 없었죠. 스팅어 대비해서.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 사천만 원, 오천만 원짜리 차를 사는데 전동 트렁크가 안 들어가 있냐 그래서 말이 많았다가 이제 뭐 부분 변경 모델이 들어가고 하면서 전동 트렁크가 이제 바뀌어서 들어가게 됐죠. 그리고 어, 실내가 지칠공은 확실히 실내가 이제 좁아요. 그래서 뒷자리에는 사람이 거의 못 탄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렇게 생각하는 게 마음이 편하고, 진짜 가끔 이제 누구를 태울 때는 태우기는 하는데 태우기가 미안해서 못 태워요. 뒤에 그 legroom이라든지 발을 바닥에 편하게 놓고 이 발이 앞좌석 밑에 들어가야 되는데 사실 앞에 사람이 좀 올려주면 괜찮은데 그렇지 않고 그냥 뒤에 타는 사람은 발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실제 그 legroom이 나오는 것보다도 되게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. 근데 어 예전에 탔던 스팅어는 제가 뭐 많이 태우진 않았지만 뒤에 사람을 가끔 태울 때는 뭐 항상 쾌적하게 타고 주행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. 지칠공하고 스팅어하고 트렁크를 비교해 봤을 때 어, 스팅어는 이게 약간 해치백 스타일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 뒤에 트렁크가 일자로 통짜로 다 연결돼 있고 뒷자리 시트도 폴딩이 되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 지칠공은 뒷자리가 굉장히 좁고 트렁크도 큰 편은 아니에요. 그래서 뭐 골프백을 싣거나 이러기에는 좀 힘든 면이 있습니다.